서준아, 핑크퐁 버스 찾아야지.
어이, 안 보여, 못 찾겠어.
엄마 불 켜줄게.
안 보여.
핑크퐁 버스 있어?
엄마 불 켜줄게.
뭐, 안 보여.
안 보여.
없어?
응.
혜진아, 핑크퐁 버스 없어?
이게 안으로 들어가 있어서 안 보이나?
없는데. 없는데, 없는데, 짠! 이게 뭐야?
웃겨. 아, 엄청 커서 난 무거워.
커서 더 무거워.
무거워. 아, 무거워.
짠!
아빠 고맙습니다 해야지.
아빠 고맙습니다. 엄청 무거운데?
엄청 무거워. 서준이 기분 좋아?
어, 왜 이렇게 무거워?
받고 싶은 거였어?
이건 뭐지? 어, 이건 뭐지?